안녕하세요, 로열티비 열입니다. 예, 오늘 저번 영상에 이어서 두 번째 영상이죠. 학원은 도대체 뭘 선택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강의를, 그리고 어떤 교재를, 어떤 과목을 들어야 되는지 다들 진짜 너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처음에 로스쿨 입시나 선행을 준비할 때 도대체 뭘 공부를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저도 잘 몰랐어요. 법학부생인데도 사실 수험 공부를 해본 적이 없고 그러한 것들을 인터넷 강의를 들어본 적이 없다 보니까 모든 학생들이 사실 대부분 모른다고 생각하는 가정하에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서 아, 뭘 준비해야 되는구나 정도라도 아시고 접근을 하신다면은 분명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우선 학원의 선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개인의 자유입니다. 어떤 학원을 가던, 그리고 어떤 인강을 듣던, 어떤 형식으로 공부를 하던 본인의 상황과 본인의 스타일에 맞춰서 공부를 해나가시면 돼요. 그 어떤 것도 열심히 했을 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음, 학원을 강요하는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학생이 학원을 가던가 아니면 인터넷 강의를 듣고서 선행을 해온다라는 사실 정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떤 선생님을 선택해야 되지? 라는 고민을 정말 많이 하세요. 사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음, 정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강사를 선택을 해서 수업을 들으시고 진짜 본인이 열심히 하기만 하면은 그 어떤 강사든지 문제는 없어요. 물론 뭐 한참 인기가 있는 강사님은 존재는 하는 것 같은데, 예, 뭐 그 외에는 크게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다들 검증되어 있고 지금 여태까지 강의를 계속 지속해 오신 분들이다 보니까 그분들의 수업을 듣고 그분들의 교재를 읽고 어, 변시를 합격을 많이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본인이 오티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고 어느 분의 수업이 나랑 잘 맞는지, 어떤 수업 방식이 나한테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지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말씀을 드릴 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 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실 법학을 처음 접하다 보니까 법학 공부를, 특히 선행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안 오실 것 같아요. 이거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거는 아무리 들어봤자 하기가 싫을 수도 있어요. 이게 막상 진짜 해보면은 진짜 엄청 부담스러운 과정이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다른 쉬고 싶은 것들이 눈에 많이 보여요. 저는 그랬어요. 그리고 저는 특히 법학부라는 자만심에 빠져가지고 그래, 뭐 어차피 했던 건데 그 설마 그렇게까지 못하겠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그렇게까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시행착오를 겪지 않으셨으면 해서 이 영상을 드리는 거니까 어, 다르게 <laughs> 해석하지는 않으셨으면 해요. 제가 뭐 잘난 척을 하거나 너무 잘해가지고 이 영상을 드리는 거 절대 아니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법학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뭐 만약에 일 년 전이라면 이렇게 했을 것 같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우선은 가장 기본적으로 예습을 하면 좋아요. 그게 정말 그 강사님이 말하는 내용이 도대체 뭔 소린지를 이해를 못할 수도 있거든요. 처음 접하다 보면. 제가 그랬어요. <laughs> 심지어 법학부였고 다 배웠던 내용일 텐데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뭐 변명을 조금 해보면은 제가 졸업한 지가 거의 한 삼 년이 됐고요. 해당 과목들을 들은 지는 군대까지 합쳐서 한 오 년 정도가 지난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기억이 안 나는 게 맞아요. 제가 뭐 수험 생활을 했거나 아니면 관련 법학 지식을 배우기 위해서 따로 공부를 한 거는 아니었거든요. 저는 대부분의 법학도생이라도 이런 상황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은 정말 법학도가 아니어도 저랑 뭐 크게 다르지 않은 상황이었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예습을 가볍게라도 수업 진도에 맞춰서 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 싶고요. 수업이 끝난 다음에는, 그리고 수업은 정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제가 사실 이걸 잘 못하는데 수업은 집중을 해서 들으시고 수업이 끝난 다음에 그 수업에 관해서 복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건 뭐 거창하게 하실 필요까지는 없고요. 그냥 뭐 책을 한 두 번 정도 <laughs> 읽어보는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예, 해당 분량을 두 번 정도 읽어보시면 충분하고요. 뭐 한 번도 뭐 한 번이라도 제대로 읽으면 돼요. 예, 그렇게 읽으신 다음에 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바로 객관식 문제를 푸는 거예요. 법학 같은 경우에는 음, 단순히 교과서만 읽으면 안 되고요. 그리고 시험에 맞춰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객관식 문제라든지 사례형 문제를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를 같이 공부했을 때 시너지가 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개를 같이 병행을 하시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업을 듣고 책을 읽으신 다음에 해당 분량에 해당하는 객관식 문제를 한번 푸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사례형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제가 말씀을 이렇게 드리고 있지만 진짜 불가능한 분량이에요. 정말 양이 엄청 많으니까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으로 제한을 해서 하시면 되고요. 객관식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여태까지 뭐 문제를 많이 풀어보셨을 테니까 익숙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례형에 조금 거부감을 가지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사례형을 너무 부담 가져 하지 마시고요. 그걸 어떻게 다 외워, 이걸 어떻게 내가 뭐 암기했었어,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어, 이걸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면 되네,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기입을 하면 되네 정도만 익히셔도 돼요. 그래서 드리는 마지막 꿀팁으로는 사례형 연습을 도대체 어떻게 하지? 에 관련된 겁니다. 사례형 같은 경우에는 음, 아무래도 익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저는 법학부여서 그나마 사례형을 쓰는 것 자체에 대한 거부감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 거부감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우선은 써보는 거예요. 그거를 뭐 안 본 상태에서 문제만 풀어라 라는 얘기 아닙니다. 그렇게 못해요. 정말 어렵거든요. 이거를 정말 그대로 해서 변시에 가서 쓰는 정도의 수준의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하기는 어렵고요. 그냥 필사를 해보시는 것도 좋아요. 해당 부분에 대한 수업을 듣고 그리고 객관식 문제도 푼 상태에서 이해도가 어느 정도 쌓여 있으면은 그 사례를 읽고서 한번 써보는 과정만 거쳐도 본인에게 정말 커다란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다른 거를 생각하는 겁니다. 뭐 유추 적용이라든지 뭐 사례를 어떤 식으로 풀어나가는 게 고득점을 받을지 이런 거는 그 다음 과정이에요. 이건 로스쿨에 와서 하셔도 충분하니까요. 음, 지금 단계에서는 필사를 해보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이제 사례집 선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분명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미리 제가 선수를 치겠습니다. 사례 문제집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변사기라는 책을 많이 보고 있고요. 음, 사실 자기가 듣고 있는 강사님이 보통 사례집을 내세요. 그 사례집을 보고 공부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수업의 진도에 맞춰서나 아니면 그 강사님이 강조했던 부분이 잘 나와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러한 사례집을 보고 공부하시는 것도 매우 긍정적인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떤 학원을 선택할지, 그리고 어떤 교재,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하면 도움이 될지에 대해서 우선 설명을 드렸어요. 음, 정말 저보다 더 잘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방법들로 잘 공부를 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하지 못했지만 여러분들은 꼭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오늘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제가 스터디 인미를 하고 있거든요. 제 스터디 인미에 와서 같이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분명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예요. 예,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신 후에는 꼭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관심과 사랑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커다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